그건 뭐예요?
해먹.
해먹? <laughs> 아, 여기다가 이게 해먹을.
이렇게.
아, 이야, 좋다.
이렇게. 이제 일하기 싫으면 여기 와서 이렇게 누워있고.
이러면 뭐 뱀이 지나가다 물 일도 없고 벌레가 올라올 수도 없고.
응, 그러면 이제
이 사이즈가 형님 사이즈인데 이건.
아니야, 잘하면 올라갈 수도 있어. 한번 올라가 보세요. 예? 그래서 예.
저는 끊어질 것 같은데 올라가면. 아, 이거 여기서 떨어지면 진짜 아프던데 이거.
왜 떨어질 생각을 해요?
아니 이게
이쪽 빼고. 아따, 안 돼요?
아, 네.
나와보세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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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편안하구나.
아, 이게 아니었는데.
참 편안하네요.
<laughs> 아니, 일어나요, 빨리.
이거 아니죠? 이거 아니죠?
이거 아니죠. 그러니까 이거를 최대한 엉덩이 예, 벌려.
네. 최대한 벌려. 그렇지, 그렇지.
예.
아유, 그렇지.
예. 예.
이거
그리고 좀 당겨 보세요.
땡겨.
예.
땡겨.
예.
아, 좋은데요? 아, 이 엉덩이가 시원하네.
정말 좋죠.
야, 이거 한번 누우니까 일어나기가 싫으네요. 진짜 형님 딱 일하기 싫을 때 여기서 누우면 음. 그 마음을 싹 달래주겠어요.
어, 또 뭐 꺼내시는데요?
여기서 책도 좀 보고,
책은 어떤 책이에요?
이제 그, 그 스님이 쓴 건데요.
네네. 한번 읽어봐 주시면 안 돼요?
지혜로운 이는 그와 같이 알고 천상의 쾌락도 기뻐하지 않는다. 바르게 깨달은 이의 제자는 욕망이 다 없어짐을 기뻐한다.
아마 그게 지금 우리 형님이 바라는 삶의 모습이 아닌가 싶네요. 우리 마음은 바라보는 대로 물든다는데 욕심도 집착도 내려놓고 이 바람처럼 우리도 가벼워질 수 있을까요?